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희 다 함께 찬송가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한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우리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장 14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14절부터 24절. 저희 한 절씩 교독으로 읽고 마지막에 합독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복음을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그 평생에 수고하여 그 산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을 취함을 입었으나 너는 흙이니 <clears throat> 돌아갈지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그를 보내보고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가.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굴두가 두누 도는 불칼을 두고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손볼 것이 없던 그 에덴 동산은 그 인간의 그 죄로 인해서 왜곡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사귐과 사랑과 경배의 대상이 아닌 두려움으로 느끼며 피하는 그런 존재로 바뀌었고, 서로가 없으면 살지 못했던 부부 사이의 그 관계는 서로 책임을 전가하는 그 갈등의 관계로 바뀌게 되었고, 피조세계 간의 그 관계는 이처럼 완전히 깨어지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는 그 말씀에 대한 선고를 내리십니다. 먼저 이 모든 것의 시초가 되었던 뱀에 대한 선고를 하십니다. 본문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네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뱀은 지금 세 가지 측면의 그런 저주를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배로 기는 처분, 두 번째로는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 것, 세 번째로는 여자의 씨에 의해서 궁극적으로 겪는 파멸을 겪게 됩니다. 그 저주받은이라는 그 용어는 히브리어로 이제 아루르라는 그러한 용어이고, 저희가 3장 1절에 이제 뱀을 묘사한 그 간교함이라는 그 단어가 히브리어로 이제 아룸이라는 그 단어인데요. 아루르와 아룸 그 두 단어가 굉장히 유사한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히브리어 문학의 이제 언어 유희를 이제 사용함으로써 뱀이 그 교활함을 악용한 것이 곧 저주를 일으킴을 유추시켜 주는 겁니다. 저주를 받은 그 뱀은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이 있는데요. 배를 깔고 엎드리는 그 자세는 고대 근동 시대의 왕이나 지도자 앞에 자기를 비하하는 그런 행위를 보여줍니다. 또 흙을 먹는다라는 그 표현은 어떤 문자적인 표현보다는 상징적인 그 의미로서 사용되었는데, 보통 이제 구약에서 흙은 어떤 비참한 그런 굴욕과 완전한 패배를 그리고 수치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저주가 뱀 가운데 있게 됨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자와 뱀 사이에 그 원수 관계가 형성이 되고 뱀의 그 후손에게 또한 그 저주가 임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뱀의 후손은 저주로 말미암아 무기력함으로 최종적으로 그 죽음을 극복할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보통 저희가 이제 3장 15절의 말씀을 두고 최초의 그 복음이 선포되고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해서 이곳을 이제 원시복음이라 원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15절 말씀에 뱀과 여자가 원수가 됨으로 말미암아 뱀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이제 상하게 하는 그런 잠깐의 그런 고통을 주는 것을 주지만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함으로 치명상을 주게 될 것을 지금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과 부활이 사탄의 그러한 사망에 대한 최종적인 승리하는 것을 암시적으로 미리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아담이 이제 실패하여 그 저주로 인해서 사망으로 가야 했지만 하나님은 주도적으로 사람의 편에 계시면서 원수 마귀를 이제 물리치시며 죄를 지은 인간을 조건 없이 값없이 그 구원하시겠다라는 그 말씀을, 그런 은혜의 그런 말씀을 이곳에서부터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계속해서 인간에게 끊임없는 그런 은혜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곳에서 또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은혜와 동시에 인간이 죄로 인한 그런 죄책, 죄에 대한 책임으로 짊어져야 하는 것들이 생기게 되기도 했습니다. 처음 에덴 동산은 하나님과 사람과 자연이라는 그러한 세 가지의 큰 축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다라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 완벽한 조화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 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니까 나머지 두 가지 그 모든 축들이 다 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그거에 대한 16절에서 그렇게 말하는데요. 16절 말씀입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먼저 여자에게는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이어서 이제 남자와 여자 사이의 그 관계를 말씀하시면서 죄로 인해서 남자와 여자 사이의 그 아름다운 그 조화의 그 관계가 갈등으로 깨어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기보다는 서로가 세력을 다투는 그런 관계의 왜곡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깨어지니까 인간과 인간 사이의 그 관계도 깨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사람과 그 자연, 사람과 이 세상의 관계가 깨어진 것을 16절에서 19절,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17절과 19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을 취함을 입었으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저희가 흔히 이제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일을 하는 이유가 어떤 죄에 대한 그 결과로 타락함으로 노동이 생겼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사람이 태초부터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원래부터 저희를 그렇게 지어주셨습니다. 다만 일을 할 때 생기는 그러한 고통, 또 일을 하면서 얻게 되는 어떠한 좌절과 곤경이 죄에 대한 그러한 대가입니다. 17절에 보면은 아담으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를 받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죄를 짓기 전 이제 땅은 아담과 하와가 함께 소황물을 먹고 마시며 누리며 살아가는 풍성한 장소였습니다. 땅과 아담과의 그 관계는 온전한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짐으로 인간과 인간과의 그 관계가 깨어졌듯이 사람과 이 땅과의 관계, 사람과 자연과의 그 관계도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아가도 때로는 그 가시덤불과 엉겅퀴 같이 먹을 수 없는 식물들이 나옴으로 사람에게 그런 어려움을 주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은 본래 하나님과 영원토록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였지만 죄로 인해서 흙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그런 단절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그 단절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깨어짐으로 이제는 이들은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살아갈 수 없는 그 존재가 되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24절의 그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라는 그 말씀은요, 이스라엘의 그 성막을 연결시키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성막은 보통 이제 동쪽에 이렇게 향해 있었고 지성소와 언약궤는 이제 그 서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 동쪽으로 이렇게 쫓겨났다라는 그러한 말은 성막의 구조를 염두에 두고 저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부터 더 멀어졌음을 뜻하는 구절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 죄 하나가 아름다운 그 에덴 동산의 그 공간을 파괴시키며 인간을 얼마나 비참한 존재로 변진시키는지를 보게 됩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단절시키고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는 것으로 시작하여 이것으로 맞춰지지 않고 우리의 삶의 전 영역으로 다 퍼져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죄는 우리의 모든 삶의 부분에 있는 관계의 그런 부분들, 우리의 인간 간의 그 관계, 부부 사이의 그 관계, 가족 간의 관계, 이웃 간의 그 관계를 파괴시키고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자연과의 그 관계도 파괴시키면서 조화로운 관계였던 그 온전한 관계가 완전히 왜곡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은 영생의 그 삶에서 흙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비극적인 결말을 살아가게 되는 것으로 이것이 바로 원래의 저희의 그러한 죄에 대한 그 결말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에덴 동산에서 이렇게 내쫓으실 때 그냥 내쫓지 않으셨습니다. 먼저 저희가 3장 15절 말씀을 살펴보셨듯이 하나님은 인간을 반드시 구원하겠다라는 그러한 은혜의 그 언약을 선포하시며 구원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한 인간이 무화과 나뭇잎으로 감추려고 했던 감춰지지 않은 그 죄로 인한 수치와 두려움을 가죽옷을 입히심으로 인간을 향한 끊임없는 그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3장 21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느니라. 인류의 가장 그 첫 희생은 하나님께서 순결함을 상실한 인간의 수치를 가려주시고자 피조물을 희생시키시며 옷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는 레위기에서 죄와 용서를 위한 희생제사를 보여주기도 하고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희생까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암시해주는 그 부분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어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나아가는 당신의 그 자녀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자녀들을 오늘도 구원하기 위하여 친히 먼저 찾아와 주시고 그들을 돌이키길 원하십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가죽옷을 입히시고 저희의 삶 가운데 함께하길 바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옷을 통하여서 나의 삶의 그 깨어진 그 부분들, 우리들의 그 삶이 깨어진 부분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다시 한번 회복되고 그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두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의 삶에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그러한 죄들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그 깨닫게 된 그 죄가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가는 그 삶을 통하여서 나의 삶의 그러한 깨어진 부분들, 그러한 관계의 그런 회복이 필요한 그 부분들이 회복되게 해달라는 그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시다. 마지막 1교구 07여 다락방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모든 일을 깨달아 주님 주시는 그 마음으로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게 하소서. 우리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갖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불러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태초에 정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셨던 그 에덴 동산은 하나님과 온전한 그 관계 가운데 있으므로 하나님과의